대표적인 명품 브랜드 샤넬은 백화점이 문을 열기 전부터 줄을 서야 살 수 있을 정도로 인기였는데요. 샤넬은 최근 영업시간 전부터 운영하던 사전 접수 제도를 폐지해 앞으로는 오픈런 현상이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여행으로 소비의 방향이 바뀌면서 명품의 인기가 시들해진 것이 아니냐는 시선도 있지만, 한편에선 정작 샤넬에서 사라진 오픈런 현상이 여전한 새로운 브랜드들이 뜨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이수현 기자입니다. 오늘은 명품보다 더 인기인 신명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신명품은 샤넬이나 루이비통, 에르메스와 같은 전통 명품 브랜드와는 대비되는 개념으로 새로운 세대, 엠지세대가 열광하는 브랜드로 분류되는데요. 정확한 개념이 있다기보다는 젊은 소비자층이 많이 찾는 해외 컨템포러리 브랜드, 최신 브랜드가 언급됩니다. 루이비통처럼 누구나 아는 로고나 디자인이 아니지만 꽤나 높은 가격대에 형성돼 있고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여우 로고로 유명한 메종키츠네나 하트 로고가 대표적인 아미가 신명품의 시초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지금은 두 브랜드 모두 유명해져서 대중적인 느낌이 있지만 오늘날에 있기까지 분주하게 움직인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삼성물산 패션 부문인데요. 삼성물산 패션은 해외에서 이 브랜드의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국내 소비자들의 수요가 있을 것이라 판단해 무려 십여 년 전에 이 브랜드를 들여왔습니다. 적극적으로 인지도를 높이고 유통망을 넓히고 무수히 많은 노력과 상당한 규모의 투자가 있었기에 오늘날 신명품의 한 축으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탄탄한 수입 브랜드 덕분에 삼성물산 패션은 지난해 매출 이조 원 클럽에 이어 올해 일 분기에도 호실적을 이어갔고 패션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수입 브랜드의 비중도 삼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서서히 성장세가 둔화된 패션업계에서 더욱 돋보였는데요. 그동안 수입 브랜드는 자체 브랜드보다 마진이 적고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상당한 규모의 투자가 선행돼야 하는 반면 브랜드의 성패는 장담할 수 없어 그렇게 각광받는 분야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패션에 대한 수요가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가운데서도 신명품의 인기가 굳건하고 젊은 소비자를 잡는 핵심 요소로 꼽히면서 신명품에 앞다퉈 뛰어들고 있습니다. 한섬의 경우 공격적으로 올해 하반기까지 수입 브랜드 수를 이십여 개로 늘린다고 하는데 기존보다 두 배에 가까운 규모입니다. 한섬은 삼성물산 패션 출신의 박철규 해외 패션 부문 사장을 전격 영입했고 앞으로 오 년 안에 해외 패션 부문 매출 규모를 지금의 두 배가 넘는 일조 원 규모로 키운다는 계획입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역시 수입 브랜드의 강점을 가진 회사인데요. 올해는 패션 부문과 화장품 분야 각각에서 서너 개의 새로운 브랜드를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엘에프는 lvmh의 루키 브랜드인 빠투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 대기업만이 아니라 패션회사 신원도 이태리 스트리트 브랜드 지씨디에스를 국내에 독점으로 유통합니다. 기존 명품은 한국에 직진출하는 경우가 많고 인지도가 높은 반면 신명품은 들여오는 회사의 투자와 노하우에 따라 성공 여부가 판가름납니다. 패션 회사가 디자인과 트렌드에 대한 역량만이 아니라 마케팅과 유통에서 더 큰 실력을 보여줘야 하는 시점인데 신명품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어 패션가의 진검승부가 예고됐습니다. 지금까지 리빙톡이었습니다.